안녕하세요. 역사유치원입니다. 박물관이 알려주는 교과서를 시작합니다. 초등학교 5학년 친구들, 그리고 역사에 관심이 많은 또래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제부터 뮤지맘과 함께하는 역사 이야기를 소개할게요. 박물관이 알려주는 교과서는 크게 3부로 구성되어 있어요. 1부는 자기 전에 들을 수 있는 교과서 ASMR입니다. 자기 전에 듣기만 해도 역사에 대한 호기심이 커질 거예요. 2부는 박물관 소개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교과서에 나오는 유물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박물관을 알려드려요. 3부는 유물 숨바꼭질입니다. 전시관에서 교과서에 나오는 유물의 역사 이야기를 듣고 직접 찾아볼 수 있는 시간이에요. 신라의 문화유산. 삼국과 가야는 경쟁하면서 갈등을 겪기도 했지만 교류하면서 문화를 주고받기도 했다. 또한 중국과 일본, 서역 등과도 교류하며 문물을 교환했다. 경주에는 금으로 만든 장신구, 도기, 유리병 등 신라의 문화와 대외관계를 보여주는 문화유산이 많이 남아있다. 경상북도 경주시 일정로 186에 위치한 국립경주박물관은 신라 천년의 문화유산을 한눈에 살필 수 있는 한국의 대표적인 박물관이에요. 한반도 동남쪽에 위치한 천년왕국 신라를 만날 수 있는 신라역사관, 신라의 찬란한 미술문화와 역사를 보여주는 신라미술관, 경주 동궁과 월지에서 통일신라시대 문화재를 전시한 5개 전시장이 있어요. 자, 이제 이렇게 생긴 유물을 찾아보아요. 1921년 경주 노서동의 주택공사 과정에서 우연히 발견된 무덤에 있었던 것으로 한반도 최초로 발견되었어요. 날출자와 사슴의 뿔 모양의 장식이 있어요. 돌무지 덧널 무덤에 있었어요. 금관을 벌써 찾으셨나요? 금관총에서 나온 유물은 금관뿐 아니라 금으로 된 각종 장신구, 무기류, 토기류 등이 함께 출토되었어요. 세계적으로 발견된 13개의 금관 중 신라 금관과 가야 금관이 다수를 차지합니다. 황금의 나라 신라, 화려한 디자인과 찬란한 장식의 비밀을 여러분께만 특별히 알려드릴게요. 한자의 날출자 형태의 금관 가운데 부분은 나뭇가지를 표현한 것이에요. 금관의 관테두리 위로 솟아오른 사슴의 뿔 모양을 표현한 것이고요. 금관은 나무와 사슴의 상징적 표현이에요. 그렇다면 신라에서 사슴과 나무의 의미는 뭘까요?
고대 북방민족들은 나무를 하늘로 올라가는 사다리로 보고 신과 인간을 연결해주는 매개체로 생각했어요. 또한 사슴은 신의 의지를 전달하는 전령사로 생각했어요. 대단한 생각이지요? 지붕 없는 박물관 경주를 응원한다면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